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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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미소 유튜브. 저, 저, 잠깐 전화 받고 올게요.
갑옷을
네. 와우.
딴거 배웠다니.
와. 쩐다.
야, 빚만 주면 뭐하니?
어, 나 책을 안 가져왔어.
카보들이.
책을 안 가져왔어.
아, 아 진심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와, 양띵 누나 팀 잘하시네요.
진짜 세시더라고요.
어, 양띵 언니네 잘하는데?
그니까.
칼을 이겼어, 칼을.
사람을 이겼어.
칼을 이겼어, 칼.
우리가 좀 많이 그래도 때렸는데 아 아쉽네요.
어.
칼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제가 써봤는데.
데미지가 약하대요.
아, 여우 무빙을 못 쓰니까 별로 못 붙겠더라고요.
아, 저 지금 방, 방금 방금 대전하고 제가 진행을 잘 못하겠거든요.
어, 못 붙으니까.
저 혹시 진행 좀 해주시면 죄송합니다.
네, 이기신 분들 다 한 번씩 나가서 뽑아주세요.
예,
책을 넣었나요?
책이, 책이 안
책을 안 넣었지 않나요?
아,
저 넣었어요, 책.
아, 저 지금 손이 떨리고.
무슨 책 넣어야 되죠?
일, 이.
어,
한 명은 부전승인가요?
네, 똑같은 숫자
예, 한 명 부전승.
네.
있는 거 두 개 넣고 다른 숫자 하나만 넣어놓죠.
어, 미소님 넣어주세요.
아, 이게 진짜 떨리는군요. 아, 왜냐면 칼에 칼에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똑같은 거 두 개.
그래서 저희 질 줄 알고 진짜 놀랐거든요.
네. 인챈트도 되어 있어가지고 많이 안 들어갔더라고요.
아,
똑같은 거 두 개랑
인챈트가 좋습니다.
다른 거 하나.
다른 거 하나.
아, 제가 아, 제가 죄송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손이 떨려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지금 손에 지났거든요.
아이, 이해합니다.
지금 손이 빨개졌어요.
이해합니다. 저도 떨렸거든요.
아,
뭔가 이상한데?
침 바르세요, 침 바르세요.
아, 이게 제가 나가는 것보다 제자가 나가는 게 엄청
이게 뭔가 이... 잠깐만, 나 머리 이상해 지금. 야, 다른 사람이 넣어봐.
제, 제,
저거 넣었는지 모르겠어.
릴렉스, 릴렉스.
나 지금 뭔가 나 지금 뭔가 헷갈렸거든.
아, 제발 부전승, 제발 부전승.
아, 진짜 나, 나 내가 부전승.
어,
아, 나는 솔직히 만족해. 나는 만족해.
다 같이 부전승 하면 없어 안 됩니까?
어, 일, 일 번 쓰여진 책. 아, 이거, 이건가? 어, 일 번 이거다.
아, 제발 부전승.
어, 일 번 쓰여진 책 한 분 안 내셨는데?
어, 그럼 다른 책으로.
아, 제가 안 냈네요. 죄송합니다.
네, 주세요. 됐다.
아따 떨리는구만.
그러게.
아, 아, 내 심장 잡아줄 사람.
어, 그래도 선, 선행내.
꽉 잡아드릴까요?
네.
<laughs> 움켜져서 뜯어버리려고 하네.
<laughs> 에이, 말을 또 무슨 그렇게 하... 아니 왜 이간질을 하세요, 양띵님?
아니, 드립 친 건데 왜 이렇게 다들 예민하세요?
아니 저 지금 불안증 걸렸다니까요.
자, 뽑아주세요.
어, 그리고 저 뽑을게요. 어, 냄새 났다 지금. 냄새 났어 나 지금.
저도 번개 번개
부전승 냄새.
어, 렉 걸렸다.
두 분 뽑아주세요.
어, 렉 걸렸.
렉 걸렸어요.
걸려서.
아, 이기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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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다른 분들도 멋졌어요.
예, 진짜 어 진짜 한 한 끗 차이로 지셨어요. 자,
감사하니까 보호권 좀.
맞아요. 저 보호권 좀.
제발 보호권 좀. 제발 감사. 제발 진짜 저 진짜 저 저 진짜
두 개 돼요.
자, 여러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주려고 살려.
하나, 둘, 셋.
아이고, 이거 어쩌나.
부전승 누구시죠?
아.
부전승.
아, 냄새 난다 했잖아.
아, 좋겠다.
냄새 난다 했다 내가.
아, 아, 이 떨림, 아, 이 더블, 어, 이 떨림을 한 번 더 해야 되나?
어, 냄새
자, 자, 일 번이, 일 번이, 일 번이신 분?
아,
나와주세요.
또 일 번이야.
와우.
아, 어디야, 그래, 일 번 하는 게 어디야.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또 어머님이네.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우태 씨 세던데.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자, 가, 갑시다. 아, 이거 책 넣고 가세요.
책
책 넣고 가세요. 이제 안 오니까. 이제 안 오니까.
이 여기 안에 있는 만화 케이크 꺼내가지 마세요. 이거 빼가야 되는 거랑.
빼가고 싶다.
어, 그거 적팀 거였어 아까.
아, 우리 날 수 있지?
아, 그렇지.
멋져 멋져. 아, 고등학생이라니. 아, 어떡해.
어, 우리 라서.
우리 날 수 있었어?
첫 번째 경기.
와. 여보세요?
다음 연계님?
네, 저예요.
연계님.
어떤 거요?
다음 경 다음 경기 만약 다음
음, 아, 아무나 나가면 돼요. 레벨 높은 사람이 나가도 되고.
저희요, 그 인챈트 때문에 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근데 인챈트 그 일 티어 열리면 별거 없는데.
우리도 인챈트를 해야겠다.
근데
오, 시작했어 벌써?
뭐예요? 누구랑 누구랑이에요? 다주님이.
어, 옴무 형네랑 눈꽃 형네.
아.
서로 물 대 물 아닌가?
이거 원무님이 이길 것 같은데?
옴무님이 실버 스펠이죠?
네, 실버 스펠이니까 이겨요.
아, 맞다.
아니.
근데 안 맞추면은 지는데.
어쨌든
그거 범위가 약간 커 보이는데 작아요.
스킬 하나라도 더 있으면은 유리한 거 맞잖아요.
물 대 아케인.
어,
음, 이거 어떻게 되려나?
어, 포션 먹었다.
보호권 써줄까요?
써주지 않을까요?
띵님이 일 등 하면 좋은데.
양띵님이 일 등 하시면 좋으실 텐데.
띵님 응원하죠.
어,
맞아요, 저희 띵님 좀 가서 응원할까요 지금?
<laughs> 어디 계시지?
저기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옴무 형네 지나?
여기 팀복 다 맞췄네.
와.
오, 진짜 이쁘다.
와.
구야 구. 어, 아, 야, 누가 <laughs> 때렸어.
저희 너무 관종 같아요.
어떻게 될까?
저희끼리라도 뭉쳐있죠.
저희 관종 같아요.
저희끼리라도 뭉쳐있죠.
네, 여기 왜 보세요.
<laughs> 페넬님, 페넬님 막 어, 막 아부하시는데 저희 가서.
어, 아케인 질 것 같은데? 아케인 질 것 같아. 너무 많이 맞았어.
문 있네?
네.
근데 이게 너 많이 맞아도 한 방이 있으면은
물이랑 아케인이에요?
네.
페넬님도 아까 그랬잖아요. 페넬님도 많이 때렸는데 아까 한 와, 졌네.
아, 졌어 역시.
누가요?
옴무 형네가 졌어요.
실버 스펠 별로 쓸모없네.
그러네요. 저거 저 그니까 <clears throat> 저
실버 스펠 한 번 쓰면 거의 mana가 다 달거든요.
음.
완전 좋은 것도 쓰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음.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
<laughs>
와, 벌써 두 번째 경기야.
눈꽃님 팀 또 이겼네. 저번에 일 등 하시더니.
네. 아, 그래 저번에 일 등 했어요?
엄청 빌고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끼리 뭉쳐서
이번엔 누구 누구지?
어, 바로 시작이야. 양띵 누나네.
바로 하네 진짜.
네, 네, 루테님.
양띵님, 루테님.
루테님 쪽이 인챈트가 <clears throat> 없으니까.
이거 인챈트, 인챈트 싸움.
네, 이거는
저거 물이 왜 녹죠?
스킬이요, 스킬.
아, 스킬인가?
어?
어 이거 띵님이 이기실 것 같은데.
어?
네, 이거는
와, 물, 와!
저분 잘하셔요.
누, 이름이 뭐예요?
키구님?
아,
닉네임이 안 보이지.
양띵 누나네구나. 와.
이겼다.
아 이거 양띵님한테 빨리 빌려 빌어야 돼요. 빨리 빨리.
아 이거 <laughs> 진짜
빌어야 돼요, 저요.
빨리, 빨리 가야 돼요.
진짜 빌어야 돼요.
이거는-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이거는 이거는
진짜 빌어야 돼요.
전화 왔다. 전화 받고 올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물이 좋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삼 대장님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나를
자, 여러분.
입구가 열렸대.
네, 삼 대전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대박이다.
진짜 짱이다.
양띵님 팀 진짜 강하시네.
아, 아 이번에 좀 운이 좋았어요.
어, 아 근데 저기 아니, 근데 저기 전략이 대박이야.
어, 삼 파전 저번에 그거네.
운이 좋았어요, 진짜.
이거 맵이 여기 계단까지죠? 아닌가?
아니 여기 여기까지 아닌가?
여기
보여요.
전부 원 아니야?
제일 겉에 테두리 반.
응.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블록. 응. 어, 여기 여기.
오케이. 어, 준비 준비 시킬게요.
예, 다, 다, 아, 아, 다들, 다들, 네, 대전장으로, 네,
다들-
네.
오시고요. 네, 준비, 준비하고, 예,
네. 네.
네.
다들 준비 완료라고 별표, 별표 치시고 준비 완료 해주시면 아마 시작을 해주실 겁니다.
네. 네.
저희도 준비하러 갈게요.
네.
네.
와우.
쓰시면 안 깎이는 거죠?
여기 다 오셨죠?
네 개.
가, 다 왔어요. 저
우리 호박 우리 호박등 지금 네 개인가?
일 등 해야 돼요. 네.
저기 계시다, 저기 계시다, 저기 계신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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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리드님, 리드님, 리드님.
계셔?
빨리 빨리 빨리.
여기 네.
빨리 가서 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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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띵님
여기 띵님 계셔, 띵님 계셔.
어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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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 찾았습니다.
근데 저 이러고 있으면 관종 같아요.
아 근데 그건 좀 그래요.
네.
뒤에서 뒤에서 안 보이게 카메라 뒤에서.
방송-
어, 벌써 벌써 준비 다 됐네. 이쪽 거의.
여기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디 계세요? 전 전 아 여기 계시네. 좀 띵님이 안 보여요. 아 여기 있다. <laughs> 귀여워야 돼 이거. 귀여워야 돼. 귀여워야 돼.
단체로 주르르 이러고 있죠.
이제 싸움이다.
다리 잡아야 되는데.
가셨다.
와. 과연.
지금 누구누구 싸우는 거지? 근데
한다.
어디 어디 어디요?
한다 한다.
서양눈, 서양눈, 서양눈.
서양눈?
서양눈?
어, 뒤에 한 명 빠졌어.
안 돼. 양띵님 맞지 마.
양띵 양띵.
산행님 팀이 인챈트 때문에 올라오신 건가 아니면은
지금 한 분만이요. 인챈트가 없어요.
다 하셨네.
와, 인챈트- <clears throat> 예.
한 분만 없어요. 저분이 제일 빨리 죽으면 인챈트 탄 있는 거예요.
저희 다음에 갑옷 레벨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올려요?
그거
오!
오, 나이스.
데미지에 비례해서. 어?
저거 양띵 누나 팀 아니면 저쪽?
네네. 키구님.
네, 살아 지금 살아계신 분
와, 리프 쓰시네.
인챈트 하신 분이.
진짜 잘하신다 저분. 저분 진짜 잘하신다.
와, 대박.
와.
다 맞춰, 다 맞춰.
와, 잘하신다.
와, 다 맞추셨어.
와!
와, 이겼다, 이겼다.
와, 와, 미소님 어서 양띵님에게.
맞아, 맞아. 양띵님한테 빨리 빌보세요.
아부, 아부 썰어야 돼. 아부 썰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양띵님에게.
빨리, 아부, 아부, 아부.
어디 어디 계셔?
아부 썰어야 돼. 어디 계셔?
양띵 누나네 어딨어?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양띵 누나네 없어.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안 보여. 어, 여기 있다.
<laughs> 비비 비비 비비.
어디 계셔? 저기, 저기, 저기. 사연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난 봤어.
비비
난 봤어.
사연님.
붙어, 붙어.
오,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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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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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셔?
죄송, 죄송. 죄송, 죄송.
어, 뭐야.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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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저기 계신다. 어.
저 가신다. 저기 가신다.
와, 이제 여기 열리겠다.
비비. 아 근데 진짜 오늘 쉴드 해주시면 좋으실 텐데.
아, 맞아요.
근데 여- 여태까지 주고받은 게 있으니까 해주시지 않을까요?
네, 해주실 것 같아요.
어어.
어, 뭐지?
맞아보실?
이거 지금 방송 보면 안 되죠?
근데 옆에 있던 사람이 죽었어. 안 돼요, 안 돼요.
어?
쉴드 엄청 주시네 여기서.
어? 어? 저 이상한 애 티피 됐는데. 어?
어, 대전장 치시면 돼요.
어, 내가 죽었는데?
어,
오씨.
어?
어, 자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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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뱉으신다.
아이템.
어, 나 근데 먹을 수 먹을 수가 없는데?
어, 왜 사연님이 드시지?
내 템, 내 템 받아야 돼.
저희 템 어떡하죠?
주세요. 주세요. 어, 채팅 금지야. 템 안 주세요.
저, 제 라이트라 받아야 돼.
이거 템 주세요 주셔야 되는데.
얘들아.
템 주, 템 달라고 말하셔야 될 것 같아.
이등이 누구시지?
띵님 템이요.
내 거 템. 우리 템 어디 갔어?
저희 학교로 가래요.
네네.
근데 이거 라이티라 받아야 돼. 저 레벨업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어, 라이티라 제가 아까 상자에 다 넣지 않았어요, 세 개?
방금 아 그래요?
예.
봐, 봐야겠다.
영갱님.
아, 저희 상자에서 가져와야 되지 않나? 저희 팀 상자 가져왔나요?
음. 어, 나 템들이 없어.
물? 아 맞다. 션.
저희 그, 그, 그,
저희 그 하얀 룬은 가져오셨나요?
저희 그 상자에 그거 가져왔나?
헐, 나 템 없어.
아, 상자에 있는 거 가져와야 돼.
아, 안 갖, 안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제, 제가 갈까요? 아, 네네.
저도 갈게요.
손잡고 갔다 오시죠.
아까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희는 네 이동을 해야겠죠?
네네.
네.
아유 양띵님.
아이고 양띵님.
아,
반갑습니다, 양띵님.
아 저희가 이렇게
양띵님 대단하십니다.
아우 제자가 엄청 대단하시네.
대단하신데요.
아닙니다.
오늘 오늘따라 뒷모습이 아주 아유 멋있.
무슨 소리야?
아유.
앞모습이 예쁜데.
오늘따라?
아 오늘 세 번째 대전에 세, 저는 평생 제가 일 등을 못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세 번째 대전에 제가 이렇게 대단히 저는 진짜
원래 전부터 그랬어.
아유, 할만하시죠, 할만하시죠.
너무
엄청 잘하시던데 엄청?
양띵 저희 제자 한 분 마법 안내소 좀 보내도 될까요 지금?
아, 예, 예, 예.
네.
예, 지금, 지금은 저희가 이걸 하는 동안 제자는 정비 시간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뭐, 대신에 워터 가디건을 뭐 잡거나 이런 건 안 되고요.
정리해도 돼요?
정비만 가능합니다.
아, 마법은요?
제자분들. 네. 어, 그, 그런 그냥 기숙사. 기숙사에서 할 수 있는 것들만 가능합니다. 이 시간에는. 아시겠죠?
오케이.
뭐 광산에 간다거나 이런 거 불가능합니다.
다들 어디 계시죠, 지금?
아, 다들 어디 계시죠?
아, 어디 계세요?
거기 삼, 삼대전 방에서
여기 삼 대전 방에서 한 칸 더.
에메랄드 밟으니까 되던데?
아, 세 번째 대전인데.
이거 근데 판정패도 아이템 압수예요?
예.
그렇죠.
그렇겠죠?
왜냐면 진 거니까요.
패는 무조건 다 압수입니다.
네, 무조건 지면 압수.
그냥 지면 압수. 이게 깔끔하게 그렇게 해야 해요.
맞아. 사람 계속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거기.
네.
음.
이런 어메이징.
어, 역시 물속 물속성.
일부러 템 때문에 그럴 수 있어서 무조건 뭐든지 다 압, 압수입니다.
오늘 남은 사람 물속성이야.
모든 변수 때문에.
괜찮아. 아이템 별로 없었어.
오케이.
분명
괜찮아.
아, 오늘 그거 아세요? 이긴 속성들 거의 다 물속성.
다 세, 삼파전에서 다
맞아.
맞아요.
물이었어요.
삼파선도 다 물속성.
물속성이 그리고 되게 많이 나왔어요.
예.
인기가 많아.
맞아 맞아.
좋은가 보다.
물속성이 저는 솔직히 물속성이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저도.
그냥 하고 싶다 해서 그냥 해라 이랬는데 그냥.
아, 근데 예.
뭐야 이거?
자, 일단
네.
네.
아, 그 순간이 왔네요.
갑시다.
떨린다.
아, 떨린다.
선생님 믿습니다.
자, 쉴드를 칩시다.
얘 뭐, 아니 뭐, 뭔 뜬금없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전 여러분들을 믿어요.
여러분. 믿습니다.
사랑했는데.
여러분 믿습니다.
진짜 한 번만요 살려주세요.
살 살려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눈꽃님.
제발요. 저도요.
여러분 제발 살려주세요.
목숨 두 개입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우리 살고
저희 잠깐만요. 저희 세, 세, 세 여기 우리 제자도 있으니까 제자랑 회의하러 갈까요?
네. 아 그럴까?
잠깐 회의해도
제자하고 회의하고 올게요.
잠깐 회의 회의 금방 할게요.
네, 저도요.
살려주세요.
네.
어, 어떡하지 내 팀? 내 팀 어떡하지? 아, 내 팀. 나 템 잃었어. 라이트닝 스텝밖에 안 살아있어. 나 원래 템이 뭐 있었지?
어떡하지? 아, 템을 다 잃어갖고.
그냥.
여보세요? 어, 나 우리 템 잃은 거 어떡하지?
네네.
네?
저 아까 템 죽어가지고 잃은 거.
아, 그-
그거 받, 받, 받은 거 아니에요?
만들었어요.
다 못 받았는데 라이트닝 스태프밖에 없어요.
라이티라는 다 갖고
다 있죠, 라이티라는?
저, 저 있어요. 받았어요.
네네, 저 있어요.
그럼 그 정도 그냥 그 정도만 있으면 되겠죠?
네.
네네. 그럼 됐어요.
뭐 중요한 건 없었겠죠?
한번 제가 이따가 녹화본 한번 볼게요.
네네.
네.
떨리네요. 매우 떨리는 상황이고요. 어떡하지? 아, 진짜다. 우리 이렇게 이렇게 될 줄은 몰, 몰랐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허허허. 우리 팀이 체력이 없는 건가? 그러고 보니까 생명의 광산. 그러니까 우리 팀이 체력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거 좀 버리자. 이건 필요 없어. 우리 팀이 체력이 없는 것 같아. 보니까 체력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어떡하지? 어렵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아, 불이 꺼지면 어떡하지? 불이 꺼지면 안 되는데. 우리 제일 먼저 탈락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 세 명이 다 날 공격한다면? 난 순식간에 네 개가 깎인다고. 난 그럼 순식간에 네 개가 깎이는데. 오오오. 어머나. 온 김에 여기, 여기 좀 확인해보자. 다 챙겼지 얘들아? 너네 다 챙겼을 거라 믿어. 너네 다 챙겼을 거라 믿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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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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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보세요.
돼요. 어, 세 분 다 고르셨나요?
네. 여보세요? 적었습니다.
전 적었습니다.
어, 어 바, 바로 가는 겁니까?
그런 거 같아요.
여기에선 이제 일, 이 등만 쓸 수 있다는
아,
네, 여보세요?
건가요?
선행내가 몇 등 했죠?
안녕하세요.
저 삼 등이에요.
그렇구나.
눈꽃형과 양띵님이구나.
아유 분위기 확 바뀌네.
진짜 진짜.
너무 어두워서 나 이거 라이트 켰을 뻔했잖아.
여기 더 어두워졌어.
아 이거 진짜 오늘 거 너무 궁금하다 진짜.
와
꺼내겠습니다.
무서워졌다 여기.
아, 어, 어, 야 진짜 이 자리 나 처음 서보거든요.
양띵님 눈꽃님
오늘 잘하시더라 진짜.
아 저 글
제발 제발 믿습니다 제발 양띵님.
아.
이거 저희 한, 한 수에 한 명이 떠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아
그쵸.
맞아.
진짜 제발.
제발요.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전, 전, 저는 적었습니다.
아니 저 원래 생각이 없었는데 아니 obsidian 캐고 나니까 인벤토리에 독병이 있더라고요.
어, 빠르네.
응?
우리 서로
누가 독병을 주고 갔어요 저한테.
사랑.
난 아닌데.
후추오빠인가 봐.
후추인가 봐.
세 명인데 양띵님, 눈꽃형, 후추님.
누가 나한테 독병을 주고 갔어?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아 그 사진을 찍으셨고 <laughs> 기념 사진을 찍으셨고
자 여러분, 네
부디 나를
회의장으로.
어.
잊지 말아요.
저 상자에 뭐 두고 와도 가져와도 되나요?
네. 아, 네 가져오세요.
아, 나.
어.
나도 물어봐야
자 제자들은 다 퇴근시켜야 됩니다.
떨린다. 네.
네.
제자분들 퇴근.
하교해 주세요, 하교해
아, 하교해 주세요.
와.
네, 수고하셨습니다.
떨린다.
아, 떨린다. 이거 어떻게 됐으려나?
아,
일단 결과가 나오면 알겠죠.
아, 나 진짜 손 떨려.
아, 어떡해?
아, 아 이게 일 등도 불편하네요.
저 다 계산해뒀거든요.
처음 느껴봐요.
그러니까요.
일 등이 불편하다는 거.
일 등 불편해가지고 일 등 해도
아, 차라리 이 등이 낫네요.
이거 삼 등이 좋아.
일 등은 그거 있잖아요.
삼 등이 좋죠. 삼 등이.
생명 하나 추가권.
삼 등이 제일 좋죠. 삼 등이.
삼 등이 좋네요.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불편해.
일 등이
삼 등은 천사네, 그냥 천사.
음, 삼 등은 그냥 천사요.
쉴드만 해줄 수 있으니까.
아유 독병만 아니었어도.
아이고, 누구냐, 그 독병.
이건 누구야?
독병이랑 호박을 교환할 그 도박을 하지?
아이고, 우리 진짜 콩콩이 아니야? 그거 콩콩이?
야, 콩콩아.
쟤 마이크 안 쓰고 있잖아.
마이크 고장났니?
못 써요.
아,
아까 전에.
오늘 흑요석
마음이 불편해요.
아유
아, 참. 아, 저희 다음 다음 시간에 네.
어, 일 번 누구?
어.
일 번 누구야?
일 번 누구야? 이 번. 와, 순서야.
와 순서대로인데?
어, 진짜 순서인데?
어 뭐야?
오 번?
뭐야, 깎여.
그래, 난 아니야.
누가 우리 껐어?
응, 팔 번?
어, 다 깎.
일, 이, 삼, 오,
팔 번?
팔 번.
팔 번 누구야?
어?
응? 콩콩이 누가 쉴드 해준 거야?
잠깐만.
누가 쉴드 해줬나?
콩콩이 누가 쉴드 해줬나봐.
어 뭐야?
그럼 저 누구예요 다?
저 팔 번이요.
일 번은 누구야?
저 이 번 다.
나 팔 번.
삼 번 미소.
어?
오 번, 오 번 난데.
오모님 졌잖 아, 안 졌는데 오모님?
그러니까 누가 깎은 거지.
안 졌는데
오모님 나랑 두 번째 했는데?
난 누구냐?
야, 콩콩이 쉴드 해준 사람 누구냐?
안 졌는데
그러면은 지금
어? 야!
지금 깎아야 깎여야 하는 사람들 중에 두 명이 보호받았다는 거네.
그러면 지금 양띵님 둘 중에 한 분이 저를 껐다는.
그럼 예?
나를 보호해주지 않았다는.
잠깐만요. 옴무님 꺼졌다고요?
네, 저 꺼졌습니다.
어디? 옴무님이 몇 번인데요?
오 번이요. 그 둘 중에 나를 한 명 껐다는.
그러니까 저 둘 중에서 날 똑같어.
와.
양띵님. 내가 말투가 싸가지 없었나 봐요. 아까.
선생님 옴무님 깎였다고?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일, 이 중 중에서 지금 날 한 명 깎았고 옴무 오빠를 깎은 거야. 옴무
야, 콩콩이 쉴드 해준 사람 누구냐 근데?
와, 이거 진짜 와.
야, 날까?
저 옴무님.
날까? 옴무 오빠 봤지?
네.
옴무님.
네.
저는 말씀하겠습니다. 저는 당신의 마음을 사기 위해 말하겠습니다. 내가 껐어, 선행아.
나 알아요. 그 제 말투 때문에 저 멀티 안 된다
그럼 눈꽃님이네.
삼식아.
했잖아요.
내가, 내가 니 살리고 니 공격도 해줬다.
어머님, 저 당신을 끄지 않았어요. 절 믿어주세요.
야, 삼식아 일로 달려와. 일로 달려와, 삼식아.
콩콩아.
야,
콩콩아 나야.
야, 나 왜 쉴드 안 해줘?
너가 마지막에 갑자기 불쌍하게 말해가지고 봤지, 저 둘이.
선생님.
저 내 앞에 맞은편 보이지, 콩콩아. 널, 넌 믿는다. 난 널 믿는다.
야, 눈꽃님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하시네.
콩콩아 가자. 다음 다, 다 다음 대전 때 가, 다 다음 대전 때 가자.
어머님, 저 저한테도 든든한 얘기 해주시죠.
양띵님.
네?
평생입니다.
평생입니다. 와우.
여러분, 마법학교 시즌 사 칠 일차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팔 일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가 없구만.
감사합니다.
다 죽었다.
니가 싸.